안녕하세요. 더존 그룹웨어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프로젝트 생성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조직 구성원 간 업무 활동을 등록하여 공유하고 등록된 프로젝트를 통해 업무 흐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생성 전 프로젝트의 상위 그룹을 먼저 등록해야 하며 관리자 또는 마스터 메뉴에 업무관리, 프로젝트 업무관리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젝트 그룹 목록에서 상위로 설정할 프로젝트 그룹을 선택하여 상단에 프로젝트 그룹명을 입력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프로젝트 그룹이 생성되며 생성된 프로젝트 그룹의 삭제가 필요하다면 삭제 버튼을 이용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등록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으며 사용자 메뉴에 업무관리, 프로젝트 관리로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프로젝트 관리 메뉴가 안 보인다면 동영상 우측 상단에 권한 생성 방법 동영상 링크를 참고하여 프로젝트 관리 메뉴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젝트 관리 메뉴에서는 프로젝트를 생성 및 관리할 수 있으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젝트 생성 화면에서 프로젝트 기본 정보 및 부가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코드는 영문과 숫자로 설정해 주셔야 하고 코드는 한번 생성되면 변경이 불가합니다. 프로젝트 명을 입력해 주시고 프로젝트의 기간을 설정 후 업무 할 일 기간을 통째로 설정하면 프로젝트 할 일 등록 시 기간 일수를 관리 페이지에서 설정한 기간이 아닌 다른 기간으로 설정 시 화면과 같은 알림창이 발생하여 설정이 불가하니 필요에 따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는 선택에 따라 프로젝트 단계 항목에 반영되니 필요에 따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용 여부를 사용으로 설정해야 프로젝트 사용이 가능하므로 사용으로 설정해 주시고 프로젝트 피엠은 프로젝트의 구성원 및 정보를 수정하고 관리하는 권한이며 한 명만 설정 가능하므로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조직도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부가 정보는 추가 항목으로 필요시 입력해 주시고 정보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프로젝트가 등록되며 업무관리 메인 현황에서 등록된 프로젝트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무관리 메인 현황에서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프로젝트 정보 탭으로 이동하면 해당 프로젝트의 정보를 편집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명과 함께 현재 프로젝트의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하여 프로젝트 진행률 또는 진행 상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진행률을 자동으로 설정 시 프로젝트의 진행률이 할 일을 기준으로 자동으로 산출되고, 수동으로 설정 시 프로젝트 정보 편집 화면에서 진행률을 직접 설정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진행 상태를 자동으로 설정 시 프로젝트의 진행률에 따라 자동으로 변경되고, 수동으로 설정 시 프로젝트 정보 편집 화면에서 진행 상태를 직접 설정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와 동일한 프로젝트 등록이 필요한 경우 프로젝트 복사 버튼을 이용하여 동일한 프로젝트를 등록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정보는 기본으로 복사되고 구성원과 업무는 선택 옵션으로 필요시 선택하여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의 정보 수정이 필요하다면 편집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정보 중 프로젝트 그룹을 클릭하면 앞서 등록하였던 프로젝트 그룹을 선택할 수 있으니 필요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일정 공개 여부를 공개로 설정 시 프로젝트 일정에 프로젝트가 노출되며 비공개가 기본 설정이므로 공개로 설정이 필요하다면 프로젝트 그룹을 설정 후 공개로 체크하여 설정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일정은 일정, 프로젝트 일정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일정을 선택하여 상세 보기를 클릭하면 프로젝트 업무 화면으로 이동되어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도를 설정하면 프로젝트 목록에 표기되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정보 입력 후 프로젝트의 내부 참여자, 외부 참여자를 설정할 수 있으며 권한 대행자는 피엠과 동일하게 프로젝트 그룹을 생성 및 분류할 수 있고 프로젝트의 구성원, 공개 범위, 업무별 담당자를 추가하고 프로젝트 정보를 수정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구성원으로 설정된 사용자는 프로젝트의 업무 및 할 일을 생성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공개 범위로 설정된 사용자는 해당 프로젝트를 확인만 할 수 있습니다. 외부 참여자는 프로젝트의 이력 기재용으로 외부 참여자에 등록한다 해도 별도로 게시판이나 대화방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업무 할 일 탭으로 이동하여 업무 및 할 일 등록을 할 수 있으며 업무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업무 등록 화면에서 업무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등록할 업무명을 입력하고 기간과 담당자를 선택 후 등록해 주시면 업무 등록이 되어 해당 업무에 대한 할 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등록한 업무를 선택하여 할 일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 등록 화면이 나타나며 할 일명을 입력하고 기간과 담당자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진행 상태는 자동으로 설정 시 업무 할 일의 상태에 따라 반영되며 보류로 설정 시 보류 상태로 변경되고 취소로 설정 시 취소 상태로 변경됩니다. 할 일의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 여러 항목의 할 일 입력이 필요한 경우 내용 추가 버튼을 이용하여 내용을 추가할 수 있고 할 일의 진행률도 설정할 수 있으며 설정한 진행률에 따라 전체 진행률이 변경됩니다. 할 일 등록 후 목록으로 돌아가기 버튼을 클릭하면 업무 할 일 페이지로 돌아가며 좌측에 업무 목록이 나타나고 할 일 항목의 카운트를 클릭하면 할 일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한 할 일이 완료되면 내용을 클릭하여 완료 처리할 수 있으며 완료 처리에 따라 업무와 할 일의 진행률이 변경됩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게시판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으며 프로젝트 게시판 탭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시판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젝트 게시판 등록 화면이 나타나며 동영상 우측 상단에 게시판 생성 방법, 동영상 링크를 참고하여 설정 후 저장해 주시면 게시판 생성이 됩니다. 게시판이 생성되면 글쓰기 버튼을 통해 해당 프로젝트 게시판에 게시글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만약 프로젝트 게시판에 삭제가 필요하다면 마스터 또는 관리자 메뉴에 게시판, 게시판 설정 관리, 프로젝트 게시판 관리에서 삭제할 수 있습니다. 업무관리 메인 현황 첫 페이지로 이동하여 프로젝트 그룹을 선택하면 그룹에 속하는 프로젝트별로 확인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그룹 이동이 필요한 경우 프로젝트를 체크 후 프로젝트 그룹 이동 버튼을 이용하여 그룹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목록에서는 앞서 등록하고 처리하였던 업무 및 할 일 상태에 따라 프로젝트 전체 진행률이 진행률 항목에 표기되며 상단의 진행, 대기, 지연, 보류, 완료, 취소 버튼을 이용하여 상태별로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 항목을 클릭하면 프로젝트 중요도를 선택할 수 있으며 중요도별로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도로 관리가 필요한 프로젝트가 있다면 프로젝트 우측에 북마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북마크에 추가되며 상단 취소 버튼 옆 북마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북마크로 설정한 프로젝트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프로젝트의 대행자, 구성원, 피엠, 공개 범위에 속하는 사용자는 피씨 메신저의 프로젝트 대화방도 같이 생성됩니다. 프로젝트 대화방에서는 프로젝트 등록 및 정보 변경 내역 등의 알림이 발생하여 링크를 통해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프로젝트 대화방에 참여한 사용자의 삭제 또는 신규 사용자의 추가가 필요하다면 프로젝트의 피엠 또는 관리자가 프로젝트 정보의 내부 참여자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